예전에 제가 군종신부로 있을 때 이제 학교를 다녔어요. 좀 더 많이 배워서 신자들에게 좀 도움을 드려야 되겠다 해서 또 뭔가를 배웠는데, 근데 이제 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차를 몰고 다니니까 졸기도 하고 피곤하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좀 안 되겠다. 내가 군종신부 업무도 하고 또 이제 신자들도 돌보고 공부도 해야 되니까 이제 내가 이 시간을 좀 운동하는 시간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운동하는 시간을 학교 가는 시간으로 이제 대체하기로 했습니다. 차 몰고 가도 한 시간이 넘게 걸려가지고 안 되겠다. 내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어떻게 해야 되겠다 해서 처음에 뭐 했냐면 전철을 타고 전철에서 왔다 갔다 했어요. 전철을 타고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가방 하나 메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예요? 이거 자꾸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하는지 알아? 뭐 물건 팔려고 왔다 갔다 하나? 어떤 분이 오더니 뭐 파세요? 라고 물어가지고 아니 뭐 파는 건 아니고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거라고. 그래서 사람들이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요, 전철이 굉장히 긴 것 같아도 왔다 갔다 제가 한 세네 번만 하면 다 절 쳐다봐요. 얘 왜 왔다 갔다 하지? 그러니까 어때요? 자꾸 쳐다보니까 어때? 좋아? 어, 저 멀쭈만 줘. 그래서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그래서 그 다음부터 뭐 했냐면 걸어다니기 너무 힘들고 그래서 자전거를 타고 다녀야 되겠다. 왜 안양천이랑 제가 이제 수도군단에서 군종신부 생활했기 때문에 안양이죠. 그래서 이제 마지막 이 년은 여기서 하고 제대를 했기 때문에 안양천에서 이제 가톨릭 대학교 부천에 있는 거기까지 이제 뭘 배우러 다녔습니다. 근데 대학원을 다니는데 이제 차, 이제 자전거를 타고 가야 되겠다 해서 했더니 왕복 칠십팔 킬로미터인가 그렇더라고요. 갔다 오는데 뭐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이 정도는 별거 아닐 수도 있어요. 제가 이제 그때는 잘 몰라서 이제 어느 정도 알았기 때문에 그래도 운동하면 되겠구나 생각해서 어떻게 했냐면 자전거 한 대를 마련을 해서 이제 바람을 넣어야 되는데 얼마나 넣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저기 물어봤더니 빵꾸 안 날 정도만 넣으래요. 그래서 제가 이제 눌러가지고 살짝 살짝 이제 들어갈 정도로 넣었죠. 그러고 나서 이제 자전거를 타고 갔습니다. 이제 가방 메고 이것저것 준비해서 가니까 얼마나 즐거워요. 운동도 되고, 운동도 되죠. 공부도 할 수 있죠. 기분 전환도 되죠. 또 오가면서 묵상이랑 생각도 하죠. 이거 뭐야? 일타 포피야. 일타 쌍피도 아니고. 그래서 어, 일타 네피가 되는 거죠. 그래서 너무 좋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갔어요. 좋았지. 가서 이제 수업 들으니까 어때요? 어, 몸이 이렇게 살짝 가라앉으면서 이 교수님 말씀이 뭐예요? 이제 천국의 말씀으로 몽환적이야. 그러니까 처음에는 어쩔 수 없잖아요. 그래갖고 자꾸 교수님 말씀하시니까 얼마나 제가 잘 듣는지, 그렇습니다 교수님, 예 맞습니다 교수님. 계속 앞에서 끄덕이고 있으니까 교수님이 뭐, 신부님, 신부님, 네? <laughs> 이러더니 많이 피곤하신가 봐요. 밤에 못 주무셨나 봐요. 아니 교수님 말씀이 너무 대단하셔가지고 이렇게 말은 했지만 좀 있으면 나아지겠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첫날에 다 끝나고 나서 이제 또 가방 메고 딱 가는데 아까까지는 괜찮았는데 엉덩이 아프죠. 그 다음에 다리 아프죠. 힘들죠. 배고프죠. 지치죠. 힘도 떨어진 거죠. 우리도 산 같은 데 올라가면 올라갈 때 힘들어요? 내려올 때 힘들어요? 내려올 때 힘들죠. 더군다나 중간에 쉬면 날 것 같은데 이 수업 받냐고 쉬었으니 더 힘들어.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가야 되는데 날도 조금씩 조금씩 이제 어둑어둑해지려고 하고, 그러니까 이거는 좀 조건이 안 좋죠. 그래서 안 되겠다. 그래도 쉬엄쉬엄 가야 되겠다. 자전거 타고 가는데 바람도 맞바람이 부네. 더 힘들죠. 처음에 올 때는 한 두 시간 좀 넘었던 것 같아요. 두 시간 뭐 이 정도 걸렸던 것 같은데 갈 때는 세 시간 걸렸는데도 아직 중간도 못 갔어. 너무 힘들어가지고 배가 또 왜 이렇게 고픈지. 그래가지고 봤더니 뭐 싸간 게 없잖아요. 편의점 있길래 뭐 살려고 주머니를 뒤졌더니 뭘 안 가져왔어? 꼭 그럴 때 이 머피의 법칙이 있는지 지갑도 안 가져가서. 그러니까 어때 더 배고프죠? 올 때는 몰랐는데 왜 이렇게 편의점이 많은지 한강 주변에 사실 별로 없습니다. 배고프니까 눈에 띄는 거죠. 그래가지고 가서 외상으로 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할 수 없죠. 더군다나 이제 쉼터에 이제 사람들이 있으면 좀 먹을 거 좀 얻어 먹으려고 가끔 착한, 딱 봐서 이렇게 얼굴에 생, 써 있어요. 착한 분, 안 착한 분. 착한 분한테 가서 특히 이제 묵주반지 끼고 있으면 가서 신자신가 봐요. 저 신부인데. <laughs> 지금 제가 지갑이 없어가지고. <laughs> 그런 적이 있다니까요. 그러면 그분이 진짜 신부님이세요? 네, 네. 그러면 저한테 주님의 기도 외워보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십 계명, 삼 계명은? <laughs> 이렇게. 제가 막 맞추면, 어, 그러면 이제 수험 끼고 오면 어디 본당 신부님 이름은? 제가 맞추면 진짜 신부님이시구나 하면서 막 줘요, 먹을 거. 그러니까는 신부가 돼서 신자 질문에 찰고 본 적은 또 이렇게 별로 <laughs> 없었는데, 어쨌든. 근데 이날은 사람도 없어요. 더 힘들고 배고프죠. 너무 힘들어서 진짜 갈 수 있는가? 자전거 버리고 걸어갈 수도 없고 타고 가자니 너무 힘들고 맞바람 치고, 그래서 잠깐 서서 이럴 때 기도하는 거죠. 주님께 기도했습니다. 주님, 저에게 힘을 주십시오. 제가 이 길, 이 길을 갈 수 있도록 좀 힘 좀 주시고 배고픔 좀 덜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했죠. 기도할 땐 뭘 가져야 돼요? 확신을 가져야 되죠. 신뢰를 가져야 되죠. 더구나 전 누굽니까? 신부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됐겠지. 딱 자전거를 딱 탔습니다. 개뿔. 배가 안 고프기는 더 고프고 힘도 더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야? 궁시렁 궁시렁 기도를 했는데 왜 안 들어주시고 힘들어 죽겠다는데 내가 남북통일을 바란 것도 아니고 무슨 뭐 그냥 이렇게, 뭐 이렇게 얘기했죠. 근데 갑자기 느낀 게 뭐냐면 자전거를 타고 있다는 거죠. 아까까지 힘들어가지고 끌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뭐 하고 있어? 비 맞은 죽모냥 쭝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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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는 있지만 뭐 하고 있어? 자전거를 타고 있다는 거죠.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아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탈 힘도 없어서 기도했는데 주님께서 안 들어주셨다고 생각했는데 타고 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바람이 바뀌었어요. 바람이 아까는 앞바람이었는데 지금 뭐예요?
뒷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설렁설렁 쳐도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거죠. 내가 청한 건 힘을 청했고 배고프지 않음을 청했는데 주님께서는 뒷바람을 주셨다는 거죠. 근데 갑자기 이상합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구나라는 것을 느끼니까 갑자기 전율감이 느껴지면서 마음에 힘이 생기고 배고픔도 가시게 되는 거예요. 내가 깨달으니까 그때부터 어떤 분들은 그래요. 아니, 신부님씩이나 돼가지고 그런 체험을 가지고 무슨 성령 체험. 그러면 뭐 성령께서는 뭐 늘 국가적으로만 행동하십니까? 성령은 우리 하나하나에게 관심을 갖죠. 우리가 착각을 합니다. 성령 그러면요, 자꾸만 이상하게 어디 성령 세미나를 하거나 성령 기도회를 하거나 특별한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특별한 은총으로 생각하는데 성령은 하느님이시죠. 그래서 우리 모두에게 주어지시는 분이요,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사실은 삼위일체 하느님 중에서 성부 하느님, 성자 하느님, 그리고 자, 성부 하느님, 성자 하느님, 그리고 성령 하느님, 삼위일체 하느님은 같은 분이시죠. 근데 성부 그러면 창조 사업을, 그리고 성자는 구원 사업을, 성령은 성화 사업을 하셨다고 우리가 알고 있으면서도 성부 성자에 대해서는 엄청나게 생각하면서 성령 그러면 어때? 성령은요, 특별한 사람들에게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없이 우리는 한시도 살아갈 수 없다라는 거죠. 이미 세례를 받을 때 우리 모두에게는 성령이 주어집니다. 물론 성령의, 성령의 특별한 은사도 있지만, 그러나 사도 바오로가 말하죠. 방언으로 했을 때 사람들의 마음에 분란이 들면 차라리 하지 말라고 이성의 언어로 기도하라고 합니다. 방언 못해도 상관없어요. 천사의 말을 한다고 할지라도 뭐가 없으면? 사도 바오로가 뭐라고 그래? 너희들이 아무리 성령의 언어를 한다고 할지라도 뭐가 없다면? 우리가 여태까지 노래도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뭐 이런 이 노래 있었잖아요. 그런 말을 한다고 할지라도 뭐가 없다면? 사랑이 없다면 소용이 없다. 그래서 방언은 못해도 뭐가 있으면 돼? 사랑만 있으면 되는 거거든요. 주님의 뜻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우리가 성령 성가에서 불렀듯이 성령은 뭘 하십니까? 사실 우리가 바라는 것들은 다른 거지 성령이 아니잖아요. 돈 좀 많았으면 좋겠고, 좀 이렇게 좀 직업적으로 잘 됐으면 좋겠고, 건강했으면 좋겠고, 오래오래 살았으면 좋겠고, 이런 거 바라는데 주님께서 자꾸 성령 주신다고 하니까 성령은 우리가 잘못 알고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바라는 것들을 모두 포함하고도 남는 분이십니다. 왜? 하느님이시기 때문에. 하느님이 함께 하시면 뭐가 이루어져요? 기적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내가 창조사업은 알겠어. 구원사업도 알겠고, 성화사업이 뭐야 이게? 웬 성화냐? 이거예요? 성화가 뭐죠? 우리 그러죠. 웬 성화요 그러죠? 이 성화예요? 성화가 뭐예요?
성스럽게 된다. 거룩하게 된다는 거죠. 그럼 거룩하게 되는 게 뭡니까? 아니 뭐 거룩하게 된다고 했으면 됐지 뭐 거룩하다고 또 얘기해야 돼? 또 얘기해야 됩니다. 거룩하게 뭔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그러죠? 이게 뜻이 뭐예요? 거룩하시도다는 뭐냐면 하느님은 아름다우시죠? 그럼 아름다운 사람도 많죠. 우리 자매님들 다 아름답잖아요. 하느님도 아름답고 여러분도 아름다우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아름답다는 말도 하느님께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대단하다는 말도 하느님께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하느님께만 쓸 수 있는 말, 하느님은 다른 모든 피조물과 완전히 구분되는 분, 그분이 바로 이분이시다라는 거. 그러니까는 완전히 구분된다, 구별된다. 이게 바로 거룩하시도다예요. 그래서 이 무리에서 하나 딱 떼어놓으면 이건 거룩한 겁니다. 모든 피조물에 비교해서 하느님은 유일하신 분, 비교할 수 없는 분, 구별되시는 분. 이게 뭐예요? 거룩한. 이게 얼마나 거룩한, 거룩하시도다가 대단한 말인지 아십니까? 그렇잖아요. 비교될 수 없는 아름다움, 비교될 수 없는 성스러움, 이런 것들이 거룩하시도다죠. 그러니까 성화된다는 건 뭐, 우리를 어렵게 만드는 얘기야? 성화되게 만든다는 거, 우리를 거룩하게 만든다는 얘기죠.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제가 말씀드린 구별된다는 것은 하느님의 속성이에요. 근데 우리가 거룩하다는 것은 구별된다는 것이 아니라 어디 안에 있다는 거? 그렇죠. 하느님 안에 있으면 그것이 거룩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성인들이라고 할 때 성인들은 누구야? Saint, Sanctus, 성인이라고 하죠. 성인은 어떤 분이에요? 거룩하게 되게 된 사람들이잖아요. 성인. 그러니까 어디 안에 머무는 사람들? 하느님 안에 머무는 사람들이 바로 성인이라니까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말인지 아십니까? 그러니까 성령께서 뭘 하시는 분이다? 우리로 하여금 성인이 될 수 있도록, 하느님 안에 머물 수 있도록 이끄시는 분이다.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인도자 성령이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우리를 세상으로부터 보호하는 거죠. 보호자 성령이라고 하잖아요. 하느님 앞에서 우리를 변호하시죠. 무슨 성령이라고 그래요? 파라클리토 변호자 성령이라고 하죠. 또 우리의 아픈 것을 고쳐주시죠. 뭐라고 합니까? 치유자 성령이라고 하죠. 우리가 뭔가 할 때 힘이 안 되면 옆에서 도와주시죠. 뭐라고 합니까? 협조자 성령이라고 하잖아요. 굉장히 많은 말들이 성령께는 붙어 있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십니까? 성부, 성자, 하느님보다도 어떻게 본다면 우리하고 아주 밀접한 분이에요. 그분은 하느님의 힘이요 하느님의 숨결입니다. 우리가 성령 성가에서 말했듯이 성령께서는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그러나 성부, 성 따로 떨어져 있는 분들이 아니에요. 창조 사업할 때도 성자와 성령이 함께 하셨죠? 구원 사업할 때도 예수님 혼자 하셨습니까? 성령으로 충만해지시고 또 광야의 누구의 힘에 이끌려서 성령의 힘에 이끌려 광야로 나가시고 이렇게 하면서 성령도 함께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창조, 구원, 성화 사업으로 나눈 것은 그냥 이해하기 쉽게 나눈 거지 원래는 삼위일체 하느님께서 함께 하셨다는 거죠. 그 중에서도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이롭다. 왜? 협조자 성령을 보내줄 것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성령의 일은 사실은 뭐 일치하게 만드시고 협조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인도하시고 이런 거 굉장히 많지만 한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우리로 하여금 어떻게 하는 분이다? 하느님 안에 머물게 하는 분이다. 하느님 안에 머물 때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거 있죠? 뭐 있습니까? 기쁘죠? 행복하죠? 또 뭐 있습니까? 평화롭죠? 이런 모든 것들이 어디 안에 머물 때? 하느님 안에 머물 때. 그러니까 지금 내가 뭔가 슬프다면 뭐가 필요합니까? 슬픈 사람에게 뭐가 필요해요? 뭐가요? 슬픈 사람한테 위로가 필요하죠. 성령께서는 슬픈 사람에게 뭐예요? 위로해 주신다니까요. 위로를 아무나 아닌 하느님께서 나를 위로하신다? 걱정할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또 나를 고쳐주신다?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분은 우리들 삶 안에서 구체적으로 함께 하시면서 나를 이끄시고 인도하시고 하느님 안에 머물게 하시는 분이다. 이보다 더 대단한 게 있습니까? 성령께서 함께 하시면 행복할 수밖에 없죠. 성령께서 함께 하시면 기쁠 수밖에 없고 뭐가 넘쳐흐를 수밖에 없어? 우리의 뭘 돋아주시는 분? 우리 안에 생기를 돋아주시는 분이시다. 그러니 성령을 청하면 나머지도 받게 된다. 제자들이 예수님 돌아가시고 나서 무서워서 떨고 있었죠? 예수님 나타나셔가지고 어떻게 하십니까? 평화가 너희와 함께 평화를 주시면서 그들에게 뭘 불어넣어 주시죠? 숨을 불어 넣으시면서. 하느님의 숨은 뭡니까? 이게 성령이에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십니까? 성령을 받아라 하면서 뭘 주시죠? 용서할 수 있는 권한을 주십니다. 근데 지금 제자들은 어떤 상태였어요? 무섭고 두렵고 불안하고 이런 상태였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뭘 주십니까? 죄를 용서할 수 있는 권한. 무슨 얘기입니까? 더 이상 떨지 않아도 돼요. 두려워하면서 불안해하면서 어떻게 죄를 용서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이 아니라 죄를 용서할 수 있는 권한을 주신다는 것은 지금 두렵고 힘들고 괴로운 상태지만 이들을 주님께서 알아서 이끌어 주실 것이니까 너희는 뭐만 생각해라? 너에게 받은 성령으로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 줄 생각만 해라 이거죠. 그러니까 완전히 회복하고 완전히 그들이 정신 차리고 힘을 얻는 것은 당연히 주시겠다는 얘기죠. 이것이 바로 성령의 힘이라는 겁니다.
즉 힘들고 괴로운 상태에서도 언제든지 힘을 내서 나아갈 수 있는 상태는 누가 주신다? 성령 하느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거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진짜 필요한 게 뭡니까? 고통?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있으면 되죠. 누가 주십니까? 성령 하느님께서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기도할 때 그냥 막연하게 하지 마시고요. 성령이 어떤 분이신지 알면서 오늘 하루만이라도 성령의 이끄심에 맡길 수 있도록 제대로 기도해야 되겠죠. 그래서 성령은 특별한 사람들에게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믿음 있는 우리 모두에게 주어지는 하느님의 영이요, 하느님의 얼이요, 사랑이라는 거죠. 바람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듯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제가 원하는 방식이 아니라 제 뒤에서 바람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또 제가 혼자 생각해서 타이어에 바람을 적게 넣었지만 어떻게, 어떻게 했어야 돼요? 빵빵하게 넣지 않으면 제대로 갈 수 없죠. 그래서 타이어에 써 있죠? 뭐라고 써 있어요? 피에스아이라고 써 있죠? 이게 뭐예요? 타이어 공기압입니다. 그래서 이대로 넣으면 굉장히 빵빵해집니다. 그러니까 제가 혼자 생각했을 때는 말랑말랑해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실제는 어떻게 해야 된다? 이게 그러면은 빠르게 하고 안전하게 하는 게 뭐예요? 공기가 들어가 있잖아요. 공기 눈에 보입니까? 안 보이죠. 근데 빵빵하게 이 공기를 든 타이어와 넣지 않은 거는 다를 수밖에 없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들 안에 누가 빵빵하게 계셔야 돼? 성령께서 기운으로 바람으로 빵빵하게 계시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어요. 근데 이 바람 빠지면 어때? 주유소 앞에서 흔들리는 거 보셨죠? 이거 바람 많으면 어떻게 돼? 쓰러졌다가도 바람 넣으면 어떻게? 휙 일어나죠. 바람 없으면 어떻게 돼? 해양 해양 이렇게 되잖아요. 우리 삶이 힘든 게 뭐가 없어서 그래? 바람이 없어서. 어떻게 하면 돼? 저기 펌프 있으니까 가서 바람 넣으세요. 이게 아니라 성령으로 우리를 가득. 자, 아시겠습니까? 네. 여러분들 이제 봉헌 때 한 장씩 뽑으실 거거든요. 성령 칠은을 뽑으십니다. 그러나 성령의 모든 은혜 우리에게 주어져요. 근데 내가 이걸 왜 뽑았을까를 묵상하라고 하는 거지 이것만 받는 게 아닙니다. 또 여러분들 미사 끝나고 나서 옆에 있는 남편한테 바꾸자 이러시면 안 돼요. 왜? 내가 뽑은 거는 충분히 묵상하고 신앙 안에서 기도하고 생각하도록 하십시오. 잠시 눈을 감으세요. 힘들고 괴로울 때 하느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성령은요, 정말 너무나 힘들어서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모르는 우리를 위해서 함께 탄식하신다고 하십니다. 기도도 대신해 주세요. 얼마나 대단한 분인지 몰라요. 근데 두려워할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걱정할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주님께 온전히 맡기고 성령의 하느님의 이끄심에 따라서 신앙생활하면서 최선을 다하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